안녕하세요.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이랑요, 이거 페트병이거든요. 페트병으로요, 미니어처 냉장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떻게 냉장고로 만드는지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우선은 이렇게 페트병을 이렇게 칼, 칼로 오릴 때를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칼질은 선생님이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오렸거든요. 자, 지금부터 해볼게요. 를 조심조심, 칼질은요 조심조심 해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가위로 한번 오려볼게요. 그다음에 여기 위에를 그다음에 이쪽을 자, 이렇게 이렇게 여는 거 여기를 조금 눌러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래 이렇게 해서 조금만 이렇게 열어주는 거. 자, 이렇게 두, 두 친구 거 다 했거든요. 친구 거랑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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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거든요. 이제 위에를 한번 덮어볼게요. 위에를 이렇게 막았어요. 이렇게 이제 위를 한번 꾸며볼게요. 이것도 줘봐. 자, 조금 큰 냉장고 위에를 이렇게 다른 거, 다른 용기로 이렇게 위를 막았거든요. 다음에 이제 한번 꾸며볼게요. 지금은 냉장고 계란판을, 계란을 넣을 때 쓸 계란판을 만듭니다.
보여주세요. 아니, 그렇게 보여주면 안 되죠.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여기다가 여기는 계란 넣는데 여기는 물 넣는데 이제 위랑 옆 속안을 꾸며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얼음 넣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다 완성을 했대요. 이렇게 놓는 통, 이렇게 전기 코드까지 한번 여기다가 음식을 넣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미니어처를 넣고 거의 다 완성이 돼갑니다. 해보세요. 계속 하세요. 자, 지금 냉장고는 이렇게 됐고, 자, 이런 거는요, 오렸거든요. 전단지에서. 그래서 앞에 이런 거 붙여보게요. 자, 보세요. 나도 다 완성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음. 조심조심 하세요. 글루건은요. 이거 학교 재활용 숙제로 가져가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다 됐어요?
네.
그럼 이제 서연이가 소개 좀 해주세요. 자, 소개해주세요.
제가 만든 냉장고입니다.
이거 뭘로 만들었어요?
어, 이거 페트병으로 만들었어요.
페트병? 예, 페트병으로요. 자, 해보세요.
여기는 냉동실 칸이고요.
네.
여긴 계란 놓는 곳, 여기는 채소 칸, 여기는 뭐 음식 같은 데 놓는 곳이고요.
네. 어, 네. 네.
여기 뒤에는 이렇게 코드가 있습니다.
네. 네. 자, 냉장고. 자, 이걸 왜 만들었어요? 네, 말씀하세요.
어, 방학 숙제 미니어처 재활용으로 만들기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미니어처를 좋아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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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훌륭해요. 잠깐만요. 선생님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얼음. 보이시나요? 얼음. 자, 이거는 자, 우유. 아, 꺼낼 수 있네요. 음, 하고 위에 뒤에 코드, 코드까지. 어우, 손잡이 앞에. 자, 이렇게 닫아주면 이렇게, 이렇게 닫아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요, 미니어처 다들 좋아하시죠? 자, 우리 친구들도요, 페트병으로요, 이렇게 쬐끄만 냉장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만들 때도 재밌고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멋지거든요. 지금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친구가 방학 숙제로 가져갈 정도로 친구들한테 자랑할 정도로 되게 이쁘거든요. 자, 이 속안의 미니어처들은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고요. 음, 이렇게 꼭 이렇게 만들지 않아도 되고요. 그 잡지나 이런 거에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 잡지나 그런 거 오려서 붙여도 되고요. 이렇게 만들면 더 좋고요. 자, 꼭 한번 해보세요. 올 여름방학 숙제는 냉장고, 이걸로 꼭 한번 해보세요. 강추 강추입니다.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이었습니다.